송가인과 방송사 티비조선이 불화설에 휩싸였습니다. 송가인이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는 계기가 된 친정 티비조선이 아닌 엠비씨에서 첫 리사이틀을 단독 중계합니다. 송가인 불화설 대하여 이제까지 쌓였던 갈등이 이번 중계 건으로 드러난 것 아니냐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전에 지난달 이십삼일 송가인 측은 보도 자료를 통해 오는 십일월 송가인의 첫 단독 리사이틀 어게인을 티비조선에서 백 분으로 편성했다고 전했어요. 그러나 티비조선 측은 즉각 해당 입장에 대하여 반박했어요. 티비조선 관계자는 편성이 확정된 바 없다고 말했어요. 송가인 불화설 대하여 양측의 입장이 엇갈리면서 송가인과 티비조선 방송국 간 불화가 생긴 것 아니냐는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결국에는 칠일 오전 송가인 측은 티비조선이 아닌 엠비씨에서 콘서트 단독 중계를 하기로 했다고 공식 발표했어요. 전에 송가인과 티비조선 간 잡음은 계속해서 불거졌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티비조선에서 송가인에게 소화하기 어려울 정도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강행하게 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지난 이에서 오월의 방송에서 나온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일 위인 진이 영광을 얻은 송가인은 부상으로 행사 백 회, 안마의자, 작곡가 조영수의 신곡 등을 부상으로 얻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된 것은 행사 백 회 등에 추가된 예능 프로그램 출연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스트롯에서 진을 수상한 뒤 송가인은 티비조선의 송가인이 간다, 뽕 따러 가세, 아내의 맛 등 티비조선의 간판 예능 프로그램에 직접 출연했네요. 그러나 무리한 촬영 일정으로 인해 송가인은 비타민 주사를 틈날 때마다 맞아야 할 정도로 건강상 무리가 생겼고 결국에는 교통사고까지 당하는 사고가 발생했어요. 결국에는 송가인은 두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기로 결정했고 이를 방송국과 협의하는 중에 잡음이 생긴 것 아니냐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로써 송가인의 첫 단독 리사이틀은 친정 방송국인 티비조선이 아닌 엠비씨에서 단독 중계됩니다. 송가인의 첫 리사이틀은 오는 십일월 삼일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이외에도 송가인은 엠비씨 간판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전지적 참견 시점 등에 출연했네요. 특별히 송가인이 게스트로 출연한 프로그램은 그주 최고 시청률을 찍으며 전국적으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 송가인 불화설 또한 이전부터 제기되어 왔었습니다.
티비조선과 송가인 불화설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송가인 뽕 따러 가세, 키 백오십삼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일 킬로그램의 그녀는 언뜻 작고 가냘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어머니 송순단은 국가무형문화재 진도 씻김굿 전수교육 조교이자 무속인이며 그녀 또한 중학교 이 학년 때 판소리를 시작해 중앙대학교에서 국악, 그중에서 판소리를 전공할 정도로 한국 전통문화의 문화재들인데요. 특별히 송가인은 판소리 수상 경력도 화려합니다. 결국에는 그녀는 이천십이 년 시월 산바람아 강바람아 사랑가 신곡을 내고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트로트 가수가 그러하듯 무명 생활이 많이 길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하면서 초기부부터 압도적인 우승 후보로 인기를 몰았지만 그만큼 고생도 많이 한 사람인 거죠. 미스트롯은 종편 예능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는데 그중 미스트롯 우승자 송가인은 가장 큰 수혜를 받았습니다. 우승 이후 물밀듯이 들어온 촬영 섭외에 쉬는 날이 없을 정도라 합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늘 시민분들이 따뜻하게 맞이해줘서 하나도 힘들지 않았다며 내 노래에 위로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다며 발라드부터 댄스곡, 팝송, 민요, 동요까지 여러가지 장르를 보여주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또 그녀는 에일리의 댄스곡 보여줄게를 불러 주변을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미스트롯 이후 트로트가 또 한 번 전성기를 맞은 현 시점에서 이천십칠 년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에 이어 연달아 뉴페이스를 선보이며 젊어진 트로트 팬층이 새로운 팬덤 문화를 선보이면서 트로트 부흥을 이끌고 있기도 합니다. 종편 채널 티비조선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우승한 송가인을 뿐만 아니라 홍자, 정미애, 김나희 등 출연 가수들의 팬클럽이 생겨난 것은 물론 중장년층 중심인 팬클럽의 활동 모습도 이전과 달라졌을 뿐만 아니라 아이돌 못지않은 거대 팬덤을 형성한 이들은 음원 스트리밍에 열을 올리기도 하고 팬클럽 이름을 내걸고 기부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송가인 팬클럽 회원이라는 육십 대 기혁씨는 얼마 전 조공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다라고 했는데 조공 문화는 아이돌 팬덤 문화 중 하나로 좋아하는 연예인에게 직접 선물을 하거나 해당 연예인의 이름으로 기부하는 문화를 일컫습니다. 기혁 씨는 팬클럽에 이십 대나 삼십 대 젊은 친구들이 많이 유입되면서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다며 나와 팬클럽이 마련한 선물을 받고 가수가 직접 인스타에 인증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돌 팬들이 왜 그렇게 연예인을 좋아하는지 이해하게 됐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특별히 송가인은 수입 변화는 어떤가?
란 물음에 정말 힘들 때는 출연료 없이 무대에 오르기도 했고 정말 차비만 받았다고 털어놓으며 지금은 많이 좋아졌다라고 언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확인 결과 현재 그녀는 십 분에 구백만 원 정도의 행사비 또는 섭외비를 받고 있으며 소속사와는 오 대 오 나누고 있다고 하네요. 그녀의 몸값은 미스트롯 전과 비교해 무려 스무 배나 상승한 것이라고 합니다. 또 송가인 씨는 잦은 교통사고로도 알려진대요. 워낙 행사를 특별히 요즘과 같은 때는 많이 다니다 보니 본의 아니게 활동거리도 많고 교통사고에 노출되기 쉬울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중장거리를 빠르게 오가야 하니까요. 팬으로서 송가인 씨가 건강하고 오래오래 활동했으면 좋겠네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길.